박서진과 에녹 한일 가왕전 2025 다음 달 전격 개막. 오는 9월 2일 한일 양국의 음악 자존심이 불꽃처럼 맞부딪힌다. 무대 위에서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두 나라의 혼과 자부심이 울려 퍼질 것이다. MBN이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초대형 음악 경연 프로그램 한일 가왕전 2025가 드디어 화려한 막을 올리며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시선을 한데 모은다. 이번 경연은 단순한 실력 겨루기를 넘어 각 나라를 대표하는 최정예 보컬리스트들이 목숨을 건 한 곡, 한 소절 속에 국가의 명예와 개인의 꿈을 동시에 담아내는 치열한 무대가 될 예정이다. 오직 무대 위에서만 볼 수 있는 숨막히는 긴장감과 심장을 울리는 가창의 향연이 시청자들의 심금을 파고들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목소리들이 만들어낼 전율의 대서사는 오랫동안 가슴속에 잊히지 않는 음악의 전설로 남게 될 것이다. 올해 한일 가왕전 2025 무대 위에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두 나라의 음악 혼을 온몸으로 품은 14인의 거장이 선다. 이들은 단 한 번의 무대를 위해 수많은 시간을 연습실에서 보내고 무대 뒤에서 수천 번의 호흡과 감정을 가다듬어 왔다. 이번 경연은 크레아 스튜디오가 정성을 다해 제작한 가왕전 한국편과 가왕전 일본편을 통해 치열한 경쟁 끝에 선발된 최정예 보컬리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역사적인 순간이다. 한국 대표 탑7은 대중의 사랑과 가창력을 동시에 거머쥔 스타들로 장르를 초월하는 무대와 각기 다른 매력으로 무장했다. 박서진 감성과 진심을 목소리에 담아내는 트로트의 상징, 단 한 소절로 관객의 눈시울을 적신다. 진해성 깊고 묵직한 울림을 가진 전통 보컬의 장인, 세대를 아우르는 목소리로 마음을 사로잡는다. 에녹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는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성량으로 한순간의 분위기를 압도한다. 신승태 부드럽고 감미로운 발라드로 청중을 꿈꾸는 듯한 세계로 인도하는 감성의 황태자. 김준수 화려하고 시원한 고음으로 곡의 절정을 장식하는 보컬의 귀재. 최수호 청량하고 순수한 미성으로 무대를 빛내는 매력적인 보컬리스트. 강문경 안정된 가창력과 묵직한 무대 매너로 묘한 중독성을 남기는 음악의 중량감 있는 존재. 일본 대표 탑7 또한 만만치 않다. 지난 6월 29일 종영한 가왕전 일본편을 통해 치열한 경합 끝에 선발된 이들은 전통 엔카의 깊은 맛에서부터 현대 팝의 세련된 감각까지 아우르는 다채로운 보컬리스트들이다. 각자의 목소리에는 일본 음악의 역사와 혼이 담겨 있으며 이들이 한국 대표들과 맞붙는 순간 무대 위에는 국경을 넘어선 음악의 향연이 펼쳐질 것이다. 지난해 방송된 한일 가왕전 2024는 무대에 선 여성 가수들의 눈부신 존재감과 빛나는 역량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들은 때로는 섬세하게, 때로는 폭발적으로 곡을 재해석하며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안겼다. 방송 내내 이어진 무대의 향연은 시청률 최고 11.9%, 닐슨 코리아 기준을 기록했고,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프로그램이 대중문화 속에 남긴 강렬한 발자취를 의미했다. 특히 당시 무대는 한국과 일본의 주옥 같은 명곡들을 새롭게 탄생시켜 세대와 장르를 뛰어넘는 공감을 이끌어냈고, 젊은 세대마저도 오래된 명곡의 매력에 빠져들게 했다. 그 뜨거운 열기를 이어받아 올해는 남성 가수들이 새로운 주인공으로 무대의 한가운데에 선다. 단단한 성량과 폭발적인 고음, 그리고 무대를 지배하는 강렬한 퍼포먼스는 지난해와는 전혀 다른 에너지를 선사할 예정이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와 몸짓으로 삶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며 관객의 심장을 두드릴 것이다. 제작진은 올해는 두 나라의 음악을 한층 깊이 탐구하고 각 가수들이 걸어온 길과 그 속에 숨겨진 인생 서사를 무대 위에서 풀어낼 계획이라며 시청자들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편의 웅장한 음악 드라마를 보게 될 것이라고 전했다. 이제 남성 가수들의 시대가 시작된다. 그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또 하나의 음악 전설이 탄생할 것이다. 올해 한일 가왕전 2025의 매력은 본 무대에서만 끝나지 않는다. 제작진은 시청자들이 무대 위 화려한 순간뿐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다채로운 스핀오프 콘텐츠를 마련했다. 특히 가왕전이라는 부제 아래 펼쳐질 새로운 시리즈는 치열한 경연의 뒤편에서 펼쳐지는 가수들의 진솔한 일상과 고군분투, 그리고 도전의 여정을 담아낼 예정이다. 무대에서 보여준 단 몇 분의 노래 뒤에는 수개월에 걸친 연습과 자기와의 싸움, 그리고 무대에 오르기까지의 긴 여정이 존재한다. 이 모든 과정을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풀어내며 시청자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닌 한편의 인간 드라마를 마주하게 된다. 더 나아가 스핀오프에서는 가수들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교감하는 장면들이 비중 있게 다뤄진다. 한국의 트로트와 발라드, 일본의 엔카와 팝이 만나 만들어내는 화학 반응, 그리고 음악을 매개로 싹트는 우정과 존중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처럼 본편과 스핀오프가 유기적으로 맞물리며 하나의 거대한 세계관을 완성해가는 가왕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국경과 장르를 초월한 음악 축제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무대가 끝나도 이야기는 계속되고 그 이야기는 시청자들의 마음속에서 오래도록 메아리칠 것이다. 올해 한일 가왕전 2025에서 가장 뜨겁게 주목받는 순간이 있다면 그것은 단연 박서진과 에녹의 정면 승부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매력과 음악 세계를 지닌 채 두 사람은 이미 예선전에서부터 서로를 의식하는 듯한 시선과 무대 매너로 긴장감을 한껏 끌어올렸다. 관객은 그들의 작은 표정 변화와 호흡 하나까지 놓치지 않으며 마치 결승전의 일부를 미리 보는 듯한 전율을 느꼈다. 제작진 역시 만약 박서진과 에녹이 결승에서 맞붙는다면 올해 최고의 하이라이트이자 시청률을 뒤흔드는 장면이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그리고 지금 모든 시선은 한 무대에서 마주할 두 거장의 운명적인 순간을 향해 모이고 있다. 한일 가왕전 2025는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다. 이 무대는 국적과 언어를 넘어 음악이라는 공통된 언어로 두 나라가 마음을 나누고 교감하는 축제의 장이다. 서로 다른 문화와 음악적 색채가 한 무대에서 어우러질 때 관객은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울림을 느끼게 된다. 제작진은 올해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국경을 초월한 우정과 존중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특별한 무대가 될 것이라며 음악이 가진 치유와 연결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할 기회라고 강조했다. 그리고 이제 시계의 초침은 9월 2일을 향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다. 과연 어느 나라가 가왕이라는 찬란한 왕관을 차지하게 될까? 마지막 무대의 조명이 켜지는 순간 관객의 숨소리마저 멈추고 모든 시선은 단 하나의 결과를 향해 집중된다. 그곳에서 박서진과 에녹, 두 거장이 만들어낼 운명적인 장면이 펼쳐질 것이다. 한 사람은 서정의 깊이로, 다른 한 사람은 폭발하는 에너지로 관객의 가슴 속 가장 뜨거운 곳을 두드릴 준비를 마쳤다. 그리고 그 대답은 오직 단 하나의 무대 위에서만 음악의 힘과 함께 밝혀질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